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프랭크 루박 선교사님의 기도일기를 한 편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우리 큐티 나눔방에서 이 책을 다 구입을 해서 우리가 조금씩 조금씩 또 읽어보면서 서로 sharing을 하고 있는데요. 어, 여러분도 어, 서점에 가셔서 이 책을 한번 구입하셔서 어, 육 개월 만에 하나님과 진정으로 동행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내었던 이 프랭크 루박 선교사님의 삶을 한번 닮아가고 한번 또 도전해보는 그런 아름다운 시간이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일월 이십육일 날 화요일이라고 되어 있고 또 아그라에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함께 책을 쓸까요? 라고 하는 제목인데요. 하나님, 제 모든 생각과 행동을 하나님의 뜻 아래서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저의 진실한 목표입니다. 저는 이를 악뭅니다. 이 목표를 이루는 데에 강인한 의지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제 생각이 하나님께서 이끄시지 않는 샛길로 빠지지 않게 하려고 싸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 함께 인도의 문맹 퇴치에 관한 책을 쓸까요? 하나님과 제가 공동 저자가 되어 책을 펴낼까요? 이 생각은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저는 그 생각에 동의를 합니다. 이제 이 글을 다 쓰고 나면 자료를 수집하고 윤곽을 잡을 것입니다. 의심이나 흔들림으로부터 저를 지켜 주옵소서. 이 일을 끝마칠 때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지켜 주소서. 하나님, 저는 정말로 하나님을 많이 사랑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저를 뜻한 것이기도 합니다. 라고 이야기하죠. 저는 이 부분에서 오늘 도전을 받는 것이 이거죠. 저는 이를 악뭅니다. 이 목표를 이루는 데에 강인한 의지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 목표가 뭡니까? 바로 제 모든 생각과 행동을 하나님의 뜻 아래에서 하는 것. 그것이 자신의 진실된 목표고 이것을 위해서 이를 악물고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정말 노력하고 싸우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큐티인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물입니다. 오늘 우리 안에 God's image, 하나님의 이미지가 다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신다고 하나님은 여러 번 말씀해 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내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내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분에게 ask하며 그분과 더불어 살아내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 작업들을 힘쓰기를 결단하고 오늘 그런 작업들을 정말 내가 강한 의지와 의사를 표현하면서 싸우려고 하는 그러한 열정을 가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이 일기를 읽으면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함께 큐티 시간을 통해 오늘 이루어 가시는 동행일기를 쓸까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함께 하시는지 기록해 볼까요? 하나님, 생명나무 열매 맺는 인생의 일기를 우리 한번 써볼까요? 생명을 선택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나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그것을 우리 같이 한번 공동저자로 기록에 남겨볼까요? 라고 저도 제 말로 한번 써보았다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정말 한번 프랭크 로박 선교사님처럼 오늘 저처럼 또 우리 멤버들처럼 한번 도전해 보셔서 하나님과 좀 더 가까이, 좀 더 친숙한 사람으로서 승리해가는, 행복해가는, 거룩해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이월하고도 이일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팔 절로 십삼 절까지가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어, 고린도 교회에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지요. 아, 그런데 보면 오늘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 이 석장을 할애해서 은사에 관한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은사로 말미암아 교회가 큰 문제에 빠졌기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라고 우리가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어떤가? 은사냐 아니면 사랑이냐 라고 하는 것이 대립이 되어져 있죠. 그래서 은사만 강조하는 삶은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언젠가는 사라지게 될 것이다.
은사만 강조하는 삶은 부분적으로 아는 것이 다 아는 게 아니다. 은사만 강조하는 삶은 어린아이의 모습이지 장성한 어른의 모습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바꾸어서 그러면 사랑으로 행하는 삶은 뭐냐? 사랑으로 행하는 삶은 영원하고, 사랑으로 행하는 삶은 완전하고, 사랑으로 행하는 삶은 바로 장성한 자, 성숙된 자의 모습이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무엇이든 오늘 사랑으로 행하는 삶, 이것이 넘버원, 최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으로 돌아와서 팔 절에 보면 사랑은 어떤 경우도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개역개정에 보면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은 떨어지지 아니하되, 이 말이 조금 그렇죠. 우리말 번역에 보면 사랑은 결코 없어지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지만 예언도 끊어지게 될 것이고 방언도 그쳐지게 될 것이고 지식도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이야기가 팔 절의 말씀이죠. 그리고 구 절로 십 절에 보면 부분적으로 알고 있는 것이 곧 밝혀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부분적으로 우리가 은사만 가지고 했을 때 이것이 온전한 것이 아니라 부분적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거고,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장성하면 어린아이 때를 버리고 오늘 또 마지막 때가 되면 온전히 알 때가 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요. 지금은 우리가 부분적으로 하지만 나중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게 될 때는, 그때는 완벽하게 모든 것을 알 수 있을 때가 온다는 거죠. 그리고 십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서도 제일은 사랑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오늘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본문입니다. 이 본문에서 여러분은 어떤 말씀이 와닿으셨는지요? 정말 다 마음에 와닿아서 우리가 묵상해 보면 묵상을 해도 정말 남음이 없는 복된 말씀인데요. 그래도 우리가 좀 하루 종일 좀 집중하려고 하면 우리가 하나의 말씀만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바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믿음도 중요하고 소망도 중요하죠. 여러분, 이 소망을 뭐라고 달리 표현할 수 있을까요? 바로 비전이죠. 비전. 그렇죠? 그 다음에 믿음도 중요하고 소망이라고 하는 비전도 중요하고, 그렇지만 오늘 사랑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하는 이 십삼 절 말씀이 제게 많이 와닿았어요. 왜냐고 하면 아, 사랑보다 믿음이나 소망을 우선했던 삶을 제가 살았던 것 같아요. 제가 우리 자녀를 향해서 또 우리 아내를 향해서 나 하나 가지고 있는 거 있어. 나는 뚝심이 있어. 뭐냐고 하면 나는 하나님께서 비전을 주셨어. 어릴 때부터 마지막 성도를 깨우기 위해서 내가 너를 들어 사용하겠다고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고, 나는 그 말씀을 붙잡고 이때까지 살아왔어. 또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갈 거야. 나는 하나님께서 공부할 때 주성이라고 하는 말씀을 주시면서 이 땅의 모든 교회는 주님 주자 이룰 성자 주님이 이루시는 교회를 돼야 돼. 이 땅의 모든 교회가 그런 교회가 돼야 돼 라고 하는 사명을 받았어. 그러면서 이 사명, 이 비전에 대해서 단 한 발자국도 물러서지 않았어요. 그래서 나는 비전의 사람이라고 늘 이야기했고, 이 비전을 꼭 이루기 위해서 달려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지금도 달려가고 있는 거예요. 이런 저는 소망의 사람이고 저는 비전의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 이거 말고 뭐가 더 필요하겠냐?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불신 가정에서 쫓겨나고 또 쇠몽둥이를 맞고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는 책임지시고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그런 말씀을 붙잡고 핍박이 오든 막 눈이 오든 비가 오든 교회 가서 어떻게 하든지 해내고 하는 그런 믿음이 제 안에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믿음이 전부고 비전이 전부다고 생각하고 저는 살아왔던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믿음도 중요하고 소망 같은 비전도 중요하지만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했는데, 그 사랑의 파트에 있어서 나는 참 많이 부족했구나 라고 한 것을 깨닫게 되어진 거지요. 여러분, 말씀은 자세히 보게, 보게 되어지면, 우리가 성경에도 자세히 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우리가 콰이어트 타임을 할 때 그때 말씀을 자세하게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자세하게 보여지게 되어지면 믿음이 나쁜 거다 아니잖아요. 믿음이 중요한 거잖아요. 오늘 비전을 갖는 것 우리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소중한 것들이잖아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사랑을 놓치고 사람을 아프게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라고 하는 거죠.
믿음 중요해요. 비전 중요해요. 그러나 오늘 사랑이 없다고 한다고 하면 nothing이라는 거죠. 사랑이 최고라고 하는 거죠. 사랑의 바탕 위에 믿음을 세우고 사랑의 바탕 위에 오늘 소망과 비전을 가져야 되는데 우리가 그런 것들이 오늘 저는 부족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묵상 질문을 믿음이 제일인 줄 알고 소망을 가지고 비전이 제일인 줄 알고 사랑을 내가 놓친 것들을 하나님 생각해 봅니다. 무엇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솔직한 대답이에요. 태정아, 대부분의 너의 삶이 그랬단다. 믿음이 우선이었고 바로 비전이 우선이었지. 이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 우선의 삶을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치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요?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는 삶을 최우선시로 하고 그 위에 믿음을 세우고 그 위에, 그 위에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러면 하나님 어떻게 내가 살기를 원합니까? 그렇게 했을 때 사랑이 삶의 시작이 되고 사랑이 삶의 과정이 되고 사랑이 삶의 열매가 되어야 한단다. 그러기 위해서 일어나자마자 하나님 앞에 사랑을 고백하고 오늘도 하나님과 더불어 사랑의 여정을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또 사랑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달려가겠다라고 하는 그 기도부터 먼저 하고 하루를 시작하라는 그런 말씀을 주셨고요. 그리고 오늘 십삼 절 말씀 다 아는 말씀이지만 하루 종일 알람 울릴 때에, 적용의 알람이 울릴 때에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라고 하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 사랑의 삶을 다시 한번 살아드리는 그런 하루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기로 결단을 했답니다. 사랑하는 큐티인 여러분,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어제와 오늘 묵상하면서 아, 나는 믿음으로 살았는가? 오늘 비전으로 살았는가? 아니면 사랑으로 살았는가? 한번 점검해보는 아름다운 묵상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믿음이 전부인 줄 알았고 또 하나님 앞에 주신 그 비전이 소망이 전부인 줄로 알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사랑이 제일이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거보다 더 큰 은사가 사랑의 은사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것을 놓치고 오늘 믿음만 쫓고 그것을 놓치고 오늘 비전만 쫓아갔던 지난날의 삶을 다시 한번 돌이켜봅니다. 이제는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슴과 오늘 영혼을 사랑하는 가슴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일어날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고 하나님 사랑합니다고 고백하고, 그리고 영혼을 사랑하는 하루의 삶의 여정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어떻게 하든지 이 하루를 마감할 때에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사랑의 사도요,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이여 아들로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날 빌라 돌로로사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로마 병정들 사람을 쫓았네. 많은 무리 몰려와 갈보리 고난에 주를 보네. 그의 등은 채찍 맞아 찢기리기.